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어교육학과 학과장 기준성입니다. 지금부터 한국어교육학과 커리큘럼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서 여러분께서 2년 혹은 4년 동안의 재학 기간에 어떻게 과목들을 수강해 가야 하는지에 관한 주요한 시사점을 잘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한국어교육학과 학과 소개부터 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한국어교육학과는 21세기 한류 열풍과 지구촌 시대, 또 다문화 시대에 따른 정부의 한국어 세계화 정책에 맞추어 한국어 교육 전문가 및 다문화 사회 전문가 양성을 목적으로 설립된 학과입니다. 자, 이 학과에 들어오신 것을 환영하고요. 자, 저기 사진 보이시나요? 예, 무슨 사진인 것 같나요? 바로 학과 오리엔테이션 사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학기 신편입생을 대상으로 오리엔테이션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모두 국립한글박물관에 가서 박물관 관람도 하고 상호 교류도 하는 그런 유의미한 시간을 가져왔습니다. 현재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적극적으로 시행하고 있지 못하지만 다시 이런 자리를 마련해서 신편입생 여러분과 활발히 교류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한국어교육학과 교육과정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이 교육과정을 잘 살펴봄으로써 여러분께서 2년 동안 혹은 4년 동안 재학하면서 무슨 과목을 어떻게 수강해야 가는지 그 시사점을 얻고 정보를 잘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께서 주목하실 것은 바로 전공 필수입니다. 여기 노출되어 있는 전공 필수를 여러분께서 다 이수하시면 일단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매 학기 복잡한 어떤 수강 계획을 세우기는 너무 어렵다, 내가 너무 바쁘다, 이러면 여기 노출되어 있는 전공 필수 과목을 내가 졸업까지 다 이수하겠다라는 전략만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노출되어 있는 전공 필수 15과목을 잘 주지해 주시고 또 메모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공 필수가 언어학개론, 한국어교육개론, 한국문화의 이해, 또 한국어학개론, 한국문학의 이해 이런 과목들이 있고요. 그 밖에도 한국어 문법론, 한국어 표현교육법, 한국어 문화교육론, 한국어 이해교육법, 한국어 발음교육론이 있고요. 또 한국어 문법교육론, 한국어 교육과정론, 외국어 습득론, 한국어 평가론 같은 과목도 있고요.
또 본인의 어떤 최종 학기에 수강토록 권유하고 있는 한국어 교육 참관 및 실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전공 필수 15과목을 이수하시면 일단은 한국어 교원 자격증 취득에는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밝혀드리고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전공 필수 15과목을 중심으로 해서 전공 선택 중에서 몇 과목을 추가로 선택해서 들으시면 좋은 또 수강 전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수강 로드맵에 관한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전공 필수 15과목은 그냥 들으시면 뭐 한국어 교원 자격증 취득에 문제가 없다라는 것이고요. 사실상 뭐 교육부의 방향이라든지 시대의 흐름은 전공 필수와 전공 선택을 엄밀히 구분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수강생, 학생에게 수강 자율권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근데 이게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강 자율권을 주면 자유롭게 뭐 내가 듣고 싶은 과목을 중심으로 들으면 되니까 좋긴 하죠. 그런데 문제는 졸업은 되는데 자격증을 못 받는 그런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국립국어원에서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뭐 5개 영역에서 뭐 각각 몇 학점 이상 들어야 된다라는 기준을 정해놨거든요. 그래서 일단 나는 뭐 생각 없이 수강하면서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취득하겠다라면 전공 필수 과목만 15과목 듣고 그에 필요한 어떤 학점을 취득하는 것이 좋은 수강 전략이 되고요. 나는 수강 자율권을 갖고 수강하면서 졸업도 하고 한국어 교원 자격증도 취득하고 싶다. 이러면 여러 가지 인지적인 노력을 기울여서 2년 동안에 혹은 4년 동안의 수강 계획을 세우셔야만 합니다. 자, 그런 분들은 여기서부터 잘 들어주셔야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냥 난 15과목 40학점 뭐 전공 필수 정해진 거 다 들을래? 이러면 뭐 앞서 들은 것만 잘 기억하시면 한국어 교원 자격증 취득에 문제가 없지만, 내가 어떤 수강 자율권을 잘 발휘하면서도 또 한국어 교원 자격증도 취득하겠다 싶으면 여기서부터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이제 국립국어원에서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취득하려면 이 5개 영역에서 최소 이수학점 이상을 이수해야 자격증을 부여할 수 있다라고 정해놨거든요. 그 5개 영역이 바로 여기 노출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1영역이 한국어학 영역이고요. 2영역이 일반 언어학 및 응용 언어학 영역이고요. 3영역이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론 영역이고요. 4영역이 한국 문화 영역이고 5영역이 한국어 교육 실습 영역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1영역 한국어학 영역에서는 최소 6학점 이상을 이수하셔야지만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어교육학과에서는 한국어학개론, 한국어 음운론, 한국어 문법론, 한국어 의미론, 한국어 화용론, 한국어 어문규범 같은 과목을 주로 개설하고요. 이 중에서 적어도 두 과목 이상은 수강하셔야 된다는 것을 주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딱 45학점 맞춰서 들으시려면 1영역에서는 두 과목만 들으시는 게 또 최선의 수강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뭐 저라면, 제가 이제 3학년 편입생이라면 한국어 음운론과 문법론을 우선적으로 듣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봅니다. 뭐 1학년이라면 뭐 더 많은 과목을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제2영역, 일반 언어학 및 응용 언어학 영역이고요. 여기에서도 최소 6학점 이상을 들어야 합니다. 근데 이 영역에서는 뭐 우리 한국어교육학과에서는 보통 두 과목만 개설합니다. 개설된 과목을 다 들으시면 됩니다. 그 두 과목이 바로 언어학개론과 외국어 습득론이니까 재학 기간 중에 이 두 과목을 필히 수강해 주십사 부탁드리고요. 아주 가끔 뭐 사회언어학을 개설하기도 하는데 그냥 나는 언어학개론과 외국어 습득론을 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영역이 바로 3영역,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론 영역입니다. 여기에선 최소 8과목 24학점 이상 수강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뭐 45학점에 꽉 맞춰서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취득할 분은 딱 8과목을 듣는 거죠. 1영역 2과목, 2영역 2과목, 3영역 8과목만 듣는 거고요. 내가 뭐 1학년 신입학생이다 라거나 3학년이어도 뭐 좀 두루 더 듣고 싶으면 더 많은 학점을 들을 수 있겠지만 뭐 졸업이 조금 더 늦어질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3영역에서 우리가 개설하는 과목은 한국어 교육개론, 한국어 교수방법론, 한국어 발음교육, 어휘교육, 문법교육, 이해교육, 표현교육, 문화교육에 관한 것, 그 밖에도 한국어 교재론, 한국어 평가론, 한국어 교육과정론 이렇게 개설하고요. 한국어 매체교육론은 뭐 개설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으니까 뭐 항상 개설하는 과목 위주로 들어야 좀 안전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만약에 편입생이라면 <laughs> 한국어 발음교육, 어휘교육, 문법교육, 이해교육, 표현교육, 문화교육 여기까지는 꼭 들을 것 같고요. 뭐 추가로 두 과목 정도는 뭐 자유롭게 선택해서 듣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내가 만약에 뭐 1학년 신입학생이다 그러면 뭐 두루 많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어 교육개론이나 한국어 교수방법론이 좀 개론적인 성격을 갖고 있거든요. 이걸 먼저 선수강을 하고 아까 말씀드린 발음교육, 어휘교육, 문법교육, 이해교육, 표현교육, 문화교육 이런 것들을 듣지 않을까. 그리고 뭐 한 과목 정도 혹은 여력이 있으면 더 많은 과목을 선택해서 수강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사영역은 한국 문화 영역입니다. 역시 두세 과목만 학과에서 개설을 하고 있고요. 이 중에서 두 과목 이상은 필히 들으셔야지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발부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과에서 개설하는 것은 한국 문화의 이해, 또 한국 문학의 이해가 있고요. 또 다문화 사이에 한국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라면 한국 문화의 이해 하나 정도 기본 듣고 둘 중에 한 과목을 선택해서 듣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 5영역은 한국어 교육 실습 영역입니다. 여기서는 단일 과목만 개설하고요. 자, 이 과목만 저희가 특정해서 이 과목을 듣지 않으면 졸업도 못하게 장치를 마련해 놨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 과목을 들어야지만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반추해 볼까요? 난 일단 크게 생각하지 않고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발부받겠다. 그러면 앞서 제시한 전공 필수 15과목 45학점을 듣는다. 이거고요. 아니다. 내가 듣고 싶은 과목을 선별적으로 들어가면서 또 한국어 교원 자격증도 취득하고 싶다. 그러면 한국어학 영역에서 6학점 선택해서 들으시고요. 그 다음에 일반 언어학 및 응용언어학 영역에서 6학점 선택해서 들으시고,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 영역에서 8과목 24학점 선택해서 들으시고, 사영역 한국 문화 영역에서 6학점 선택해서 들으시고, 5영역 한국교육 참관 및 실습은 무조건 수강하시는 방법을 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대충 추천하는 과목들도 말씀을 드렸고요. 자, 우리 학과에 들어와서 수학하시는 거의 장점 중에 하나는 한국어 교원 자격증도 취득하실 수도 있고, 다문화 사회 전문가 수료증까지 복수 취득이 가능합니다. 법무부에서 사회통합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운영합니다. 그게 0단계부터 5단계까지 있는데요. 0단계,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는 보통 한국어와 한국문화라는 교재를 가지고 한국어 교육을 시행합니다. 그리고 5단계에서는 이제 한국 사회의 이해 과정이라는 것을 운영하는데요. 바로 이 5단계에서 가르칠 만한 일종의 자격을 부여하는 것이 바로 다문화사회 전문가 수료증입니다. 그래서 저는 복수 취득을 권합니다. 근데 1학년이라면 이것을 복수 취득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데 3학년으로 편입학하신 경우에는 좀 복잡해지는 거죠. 한국어 교원 관련돼서 45학점을 기본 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문화 요거 관련돼서 현재 이제 입학하시는 분부터는 30학점을 수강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총 75학점을 수강하셔야 되고요. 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1학기 과목은 1학기에만 개설되고 2학기 과목은 2학기에만 개설되므로 많은 학교들이 그렇게 하고 있고요. 자칫 잘못하면 졸업 시점이 많이 뒤로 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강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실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도합 75학점 들으셔야 되고 또 교양 필수 한 과목까지 들으셔야 되니까 78학점을 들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입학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매학기 6과목씩만 들어도 뭐 실수를 하지 않으시면 4학기만 하고 바로 졸업하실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6과목씩만 들어서는 4학기 만에 한국어 교원 자격증과 다문화사회 전문가 수료증을 복수 취득하면서 졸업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몇몇 학기에서는 21학점, 뭐 학점, 평점이 좋으시면 뭐 24학점까지 들으셔야지 좀 안전하게 복수 자격증과 수료증을 취득해서 졸업하실 수가, 4학기 내에 졸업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다문화사회 전문가 2급 이수 과목이 변동이 됐습니다. 기점이 언제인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2021년 2학기 이전에 입학했다. 딱 그때까지 입학했다. 그러면은 24학점만 이수하면 다문화사회 전문가 2급 수료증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한국어교원 자격증 취득을 뭐 제1 목표로 삼고 다문화사회 전문가 수료증 취득을 제2의 부차적 목표로 삼고 있기 때문에 다문화사회 전문가 2급 수료증 취득과 관련된 과목은 그냥 꽉 맞춰서 개설을 합니다. 그래서 개설된 걸 그냥 다 들으시면 돼요. 그래서 2021년 2학기 입학생까지는 한국사회 다문화 현상 이해, 뭐 이민 다문화 가족복지론, 이민정책론, 국제이주와 노동정책, 이민법제론, 다문화사회교육론, 지역사회와 사회통합, 그리고 이주민을 위한 한국어 교육론까지 8과목을 그냥 다 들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법무부에서 이 이주민을 위한 한국어 교육론을 폐지해버렸어요. 그래서 2022년 1학기부터는 개설하지 않습니다. 교수님, 제가 2021년 2학기 입학생까지 거기에 해당하는 사람인데요. 예, 그런 사람을 위한 뭐 장치도 당연히 마련을 해놨는데요. 바로 이것입니다. 2022년 1학기부터는 이주민을 위한 한국어교육론을 폐지하되 다른 세 과목을 추가 개설할 예정입니다. 바로 해외 동포사회 이해와 이주노동자 상담과 실제, 다문화 가족의 상담과 실제 세 과목을 추가 개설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내가 2021년 2학기 입학생까지 여기에 해당하는 학생인데 아직 이주민을 위한 한국어교육론은 안 듣고 나머지 7개는 들었다. 그러면은 이주민을 위한 한국어교육론 대신 여기 노출된 세 과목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8과목을 채우시면 다문화사회 전문가 2급 수료증을 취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2022년 1학기부터 입학하시는 분, 2022년 3월부터 내가 여기에 재학하기 시작했다. 그분들은 뭐 어떻게 보면 안타깝게도 24학점에서 30학점으로 증학점이 됐고요. 어떻게 보면 더 많은 공부를 해서 내가 다문화사회 전문가로서의 자질을 조금 더 뭐 확충했다고 생각하면 뭐 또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요. 30학점을 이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다문화 사회 전문가 수료증은 부차적 목표를 삼기 때문에 개설 과목을 최소화하고요. 그러므로 10과목만 딱 개설합니다. 그리고 개설된 모든 과목을 다 들으셔야지 다문화 사회 전문가 수료증을 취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엔 전공 선택, 전공 필수 2원화였는데 이 다문화 관련된 게요. 현재 이제 2022년 1학기부터는 3원화 됩니다. 그냥 개설된 거 다 들으시면 돼요. 이수 구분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민 정책론, 이민 법제론도 들으셔야 되고 한국 사회의 다문화 현상 이해, 지역사회와 사회통합, 이민, 다문화 가족복지론, 국제이주와 노동정책, 재외동포사회 이해, 이주노동자 상담과 실제, 다문화 사회교육론, 다문화 가족의 상담과 실제, 그냥 10과목 다 들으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2022년 1학기 입학생부터 다문화 사회 전문가 수료증을 취득하고자 하시는 분이라면요. 자, 그래서 한국어 교원 45, 그리고 다문화 30, 75, 그리고 3학년 편입생이면 교필 하나만 들으셔서 78학점 들으셔야 되는 거죠. 자, 다음으로 우리 학과에 입학하셔서 수학하시고 졸업한 후에 나아갈 수 있는 몇몇 진로에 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당연히 이제 한국어 교육 관련된 강사를 할 수도 있고요. 또 다문화사회 전문가로 진출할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회통합 프로그램에서 5단계인 한국사회 이해과정 강사로도 활약할 수가 있고요. 그 밖에도 외국이민 재외동포를 위한 교육기관에 외국어 교육 강사로 일하실 수도 있고요. 또 본대학과 국제교류 협정을 맺은 해외대학의 또 한국어 또 한국문화교육 강사로 활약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본대학에 국제언어교육원도 있고요. 또 국제교육원 언어교육원 산하에 한국교육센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또 활약하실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러분께서 사회생활을 해보셨거나 또 하고 계신 여러 지인들을 알고 계실 겁니다. 취업의 그런 경로들이 굉장히 좁은 몸일 수도 있죠. 그렇지만 또 열심히 하시면 또 길이 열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 밖에도 이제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관한 것을 배웠기 때문에 방송계라든지 언론계라든지 출판업계로 진출하시는 분도 있고요. 또 한국에 굉장히 많은 다문화 구성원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 이민자라든지 외국인 근로자라든지 다문화 가정 자녀라든지 그런 다문화 구성원, 사실상 모든 사람이 다문화 구성원이긴 하지만요. 그런 다문화 구성원들을 위해서 설립된 센터에 또 강사로 활약하실 수도 있고요. 그 밖에 한국어라든지 한국 문화교육 컨텐츠를 나는 연구를 하겠다. 그래서 개발자로 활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관계기관이라든지 관계부처, 관이라든지 민에 있는 그런 곳에서도 일하실 수도 있고요. 또 관련 학과로 일반 대학원이라든지 교육대학원에 진학해서 더 학문의 깊이와 넓이를 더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한국어교육학과의 특장점 몇 가지를 제시해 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 세계 42개국의 450여 명의 재학생이 현재 편재해 있고요. 정말 세계 각국의 친구를 만날 수 있다고 제가 그건 호언할 수 있습니다. 역시 또 1000여 명의 졸업 동문이 우리 학과에 있습니다. 자산으로서요. 제가 뭐 감히 자산이라고 <laughs> 말하면 좀 외람될 수도 있겠지만요. 그래서 정말 전 세계에 나는 동문을 만들고 싶다. 그럼 우리 한국어교육학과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어교육학과에서 꾸준히 잘 수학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우리 한국어교육학과는 사이버대학이 있습니다. 현재 뭐 총 21개가 있고 4년제가 여러 개 있고요. 뭐 그중에서 몇몇 학교들이 이 한국어교원 자격증 부여와 관련된 학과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뭐 우리 한국어교육학과가 사이버대 최초로 한국어교육센터를 개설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국의 최대 다문화 도시인 안산에 개소를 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법무부 사회통합 프로그램, 최근에 또 이룬 쾌거입니다. 안산은 뭐 예전부터 계속했고요. 이 서울 홍제도 이 법무부 사회통합 프로그램 운영기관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자, 그 밖에도 뭐 공무원이라든지 교원이라든지 다문화센터 강사, 뭐 종교지도자, 재외동포 등의 다양한 장학을 뭐 우리 학과에서 부여하고 있다라는 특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공무원, 교원에게도 뭐 적어도 20% 정도의 어떤 장학을 혜택을 부여하고 있고요. 뭐 종교지도자도 마찬가지고요. 재외동포도 뭐 최대 30%, 그리고 뭐 이따가 더 말씀드리겠지만 한글학교 교사 같은 경우에는 뭐 40% 장학까지 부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 한국어교원 2급 자격증과 다문화사회 전문가 2급 수료증을 복수 취득할 수 있는 교육과정을 아주 뭐 초기부터 잘 구성해 놔서 전공이라는 틀 안에서 다 수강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해놨고요. 자, 여러 재장학도 있었고요. 또 남윤철 교사 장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장학입니다. 그 안산 단원고에 이제 남윤철 교사가 계셨는데요. 세월호 참사 때 제자를 구하다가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학교 구성원들이 위로금을 이제 모아서 그 유족에게 기탁을 했고, 유족이 진짜 모든 사람의 위로금을 거절했음에도 우리 학교에 그 위로금만 받으셨는데, 그게 그냥 본인들이 받으신 게 아니라 거기에 당신들의 사재까지 보태서 다시 학교로 환원을 해주셨고, 그것을 이제 남윤철 교사의 뭐 거룩한 그 정신을 기리고자 저희가 남윤철 교사 장학이라는 것을 저희가 기금을 조성해서 계속해서 부여하고 있습니다. 뭐 최대 한 10명까지 부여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재외한글학교 교사 장학이 있습니다. 이건 재외동포재단과의 MOU에 근거해서 입학금 면제와 등록금 40% 감면 장학을 부여하고 있고요. 또 재외동포재단에서 선발한 선발자에게는 추가로 매 학기 54만 원씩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재외동포재단에서 하고 4학기. 그래서 입학하신 분 중에 몇몇 사람이 선발됩니다. 기본 40% 받으시고요. 자, 역시 우리 학과의 자랑입니다. 매해 국내 및 해외 한국어 교육자 체험수기 공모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문화교육 경험, 한국어 교육 경험들을 수기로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면 최우수상부터 여러 재단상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간략하게 학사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께서 이제 조교와 소통하며 또 행정부서 직원분들과 소통하고 또 저와 소통하면서 여러 가지 학사를 안내받고 또 문의할 경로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하시면 여러분께서 그 문의하는 번거로움을 최대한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여기에 포함해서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학사력을 열심히 봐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학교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학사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학사 일정들을 거기서 일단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쭉 한번 봐주십사 부탁을 드리고요. 다음으로 그 개인정보를 등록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저희가 개인정보를 보기 위한 것이 아니고요. 연락처 정보를 잘 알고 있어야지 뭐 급한 일이 있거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여러분들에게 효과적으로 이제 연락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프라인 대학 같은 경우에는 뭐 수업 시간에 모이니까 그 자리에서 이제 공지하면 됩니다. 그러나 우리 같은 온라인 교육기관 같은 경우에는 부득불 뭐 전화를 하거나 또한 뭐 이메일 보내거나 여러 가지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여러분께 주요 사실을 공지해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근데 여기에 연락처가 제대로 등록이 되어 있지 않으면 연락을 해도 수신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최신의 연락처 정보로 업데이트를 해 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개인정보 수정해서 잘 수정해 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연락처 변경 방식 나오죠. 홈페이지 로그인하고 뭐 나의 강의실로 가고 뭐 해서 여러 가지 나와 관련된 제 정보를 수정할 수 있다. 쭉 변경 방식, 정보 기재 방식에 대해서 잘 주지해 주십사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 또 연락처 정보라든지 개인의 어떤 성명이라든지 그런 정보를 정확히 해야 되는 이유가 뭐 졸업증명서라든지 재학증명서라든지 여러 가지 재증명서를 발급받을 때 역시 거기 기재된 거 중심으로 증명서를 발급받게 되니까요. 뭐 영문명이라든지 한글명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잘 기재해 주시고 빠짐없이 기재해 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래도 뭐 우리 한국어교육학과 또 원격대학들은 뭐 고연령대의 학습자들이 많이 다닙니다. 뭐 가끔씩 막 물어보세요. 내가 너무 나이 많지 않느냐. 근데 보통 중간 이상 못 가시더라고요. 우리 학과에 뭐 시카고에서 한글학교 교사만 40년 이상 했던 37년생도 뭐 재학하셨었어요. 그래서 뭐 한글학교 교사 근속상도 받으시고 그랬는데, 어쨌든 그래서 뭐 답답해서 뭐 전화로 그냥 문의도 많이 주십니다. 그렇지만 어떤 그 문의의 효율성을 조금 높이고자 다음과 같은 그런 뭐 매뉴얼을 하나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전화하시면은 이제 조교가 받을 텐데 뭐 학번도 말씀해 주시고 성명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졸업생이면 졸업생이 누구다라고 좀 말씀을 해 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287-0380, 0381, 0396이요. 예, 국번 02는 이제 서울 지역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우리는 뭐 국외 수강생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laughs> 02가 서울이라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좀 신원을 분명히 밝히시고 통화를 해야지 소통도 좀 원활해지고 업무도 원활하게 수행된다라는 것 좀 양해해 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뭐 이메일로 문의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면 korean1 1이요, 숫자 1, 골뱅이 scau.ac.kr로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또 친절히 응대해 드릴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학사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LMS라든지 EMS 같은 것을 뭐 여러분들께서 사용해서 뭐 수강도 하시고 여러 가지 학적 관련된 내용들도 뭐 기록하시고 그렇게 될 텐데, 현행이에요. 현행은 지금 인터넷 익스플로러만 가능한 상황입니다. 브라우저로서요. 근데 뭐 이 인터넷 익스플로러의 <laughs> 수명이 언제까지일지 몰라서요. 여기 변동되면 그 시점에 또 말씀을 드릴 것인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인터넷 익스플로러만 가능 브라우저로 돼 있으니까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뭐 좀 불편하시더라도 사용해 주시고, 나중에 뭐 이게 좀 변동되면 바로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학과 교육과정 또 학습 로드맵과 여러 가지 학사 안내 잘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잘 시청하셔서 재학기간 동안 원활히 수강도 하시고 학사도 잘 따라주십사 부탁을 드리고요. 또 무난히 한국어 교원 2급 자격증과 다문화사회 2급 수료증도 취득하시기 바라고요.
이미 입학 시부터 저와 소통 경로 열려있는 분들 땡땡땡 톡으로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경로를 통해서도 또 문의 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과 또 오프라인 공간에서도 또 소통하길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